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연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축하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희 멤버십 가족분이시고 적립식 투자 카페 가족분이신 저희 가족 여러분들의 계좌 인증 또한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기 영일님, 세계 이황님, 니나니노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수익률이 거의 뭐 200%, 300% 수익을 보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탄자니아 사나이님, 와, 238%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헤이든님, 02년생 호주 유학생이시다라고 하시는데 호주에서 안전한 유학생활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유학생이신데 이 정도 시드 정말 부럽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인증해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멤버십은 자유 가입인데요. 주시는 후원금이 정말 아깝지 않도록 많은 내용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좌 상황 간단히 보시면 장기 중기 계좌 정말 감사하게도 테슬라의 반등세와 신고가를 돌파해주게 되면서 저 또한 감사한 수익률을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현재 TSL 527% 5.4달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하고 항상 겸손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비중 상황 보시면은 현재 주식이 72%, 현금이 28%, 2억 5천 정도, 현금은 9,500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테슬라 전체 비중 59%로 1억 5천 정도의 비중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NVDY 배당금 들어왔습니다. 양도세 절감을 위해서 매매를 했던 NVDY 배당이 오늘 들어오게 되었고요. 손실금과 배당금 하면은 약 수익 봤다? 그냥 보통 퉁쳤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10년물 채권금리 4.2%, 원달러 환율 1,431원, 빅스지수 13.57입니다. 시장 분위기 보시면 3대 지수와 나스닥과 S&P 500이 상승 마감해주게 되었고요. 기술주 강세가 더욱더 엿보였고 현재 보시더라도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기술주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었고 공포탐욕 지수 현재 52점으로 중간 지점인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반면에 중소형주의 하락세가 있었기 때문에 순환매로서 기술주의 이러한 유동성이 유입이 됐다 생각이 듭니다. 빅테크 PER 모니터링 보시면은 테슬라의 PER가 111.6으로 PER가 꾸준하게 상승세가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반면에 엔비디아의 PER는 감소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CPI가 발표된 이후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98.5%로 12월달 금리 인하는 확실시 된 것 같고요. 이러한 기대감으로 시장은 상승세, 기술주 위주의 반등세가 있었다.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메타와 얼마 차이가 안 나는 모습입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CPI 안도감에 의해서 나스닥이 사상 첫 2만 선을 돌파하게 되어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CPI에 대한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예상치 보합으로 2.7%로 나오게 되면서 증시에는 긍정적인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상승세가 있었다. 애플은 자체 AI 칩 브로드컴과 협력한다는 소식 통해서 브로드컴과 애플의 상승세가 있었지만 애플은 좀 차익 매물이 나온 모습 같아요. 네, 테슬라 간단히 보시면은 주간에 이런 소식이 나오게 되었었죠. 중국이 테슬라 주간 보험 등록 대수가 최대 증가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으셨고, 테슬라 중국 사이버 트럭 출시가 다시 점화되면서 중국에도 사이버 트럭 판매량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테슬라에 큰 영향이 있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GM이 로보택시 사업을 철수하게 되면서 테슬라에 대한 경쟁 상대가 감소하게 되었고, 자율주행 이 선두 기업으로서 현재 1위권을 달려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부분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언니, 우리 캐시우드가 12월 11일 날 5만 1000주 정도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적절한 물량을 비율 조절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는 매수한 거, 파란색 동그라미 매도한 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신고가 돌파하니 매도 조금 들어간 것 같아요. 현재는 기술주 장세로서 산타랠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중에 빅테크들, M7들 종목들 보시면은 월봉으로 보시면 거의 전고점, 신고가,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를 해준 모습이었죠. 그러나 우리 테슬라만 혼자 그렇지 못했고 이제서야 전고점을 돌파해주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이제는 테슬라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다음 25년도의 주도의 흐름은 테슬라가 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QQQ 또한 보시면 역사상 신고가를 꾸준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입니다. 테슬라 주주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겸손히 시장 차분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면 비트코인이 어제 100K를 또 돌파해주게 되면서 상승세가 있었죠. 그렇다라는 건 이러한 상승 행보 상승에 매수하려는 이 의지와 이 의도는 더욱더 보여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단기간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휴게소 같은 느낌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QQQ가 역사상 신고가를 한 번 더 돌파를 해주게 되었어요. M7들이 다 신고가를 돌파해주게 되었고 금리 인하의 기대감도 뒷받침해주게 되니 산타랠리가 지금 시작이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스파이 또한 동일한 흐름인 것 같고요. DIA가 계속 음봉이 나오게 되면서 5일선 아래로 계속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은 도망갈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이 DIA의 이 다우에 대한 유동성이 기술주로 가는 흐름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순환매가 일어나게 되면서 끼맞추기 장세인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지를 해줘야 되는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추가 랠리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반도체 보시면 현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좀 제한적인 움직임이 있지 않았나, 당분간은 좀 횡보의 가능성이 좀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일봉이 그렇게 힘을 못 받는 이유가 21선에서 저항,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선 상단에서 저항, 이런 모습 나오면 안 되겠지만 헤드앤숄더 모양으로서 좀 좋지 못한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하고요. 5일선과 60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이 교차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해줄 것인지 데드 크로스 나오게 되면서 고점이 낮아질 것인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장대 음봉인 밑선 211달러를 지켜줘야만 한다. 여기를 꼭 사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보시죠. 테슬라 일봉이 와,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진짜 축하드립니다. 정말 인고의 시간을 버티고 이황님 매도해야 되나요? 아, 저 정말 너무 매도하고 싶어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요. 항상 이번 주에 저번 주에 계속 이렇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아, 비중을 확실히 계산하셔서 내가 매도할 물량은 조금 매도해 주시고 남은 물량 200달러, 150달러, 뭐 60달러, 90달러 대 잘 잡은 물량들은요, 계속 홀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다. 내가 현금이 부족한 물량만 조금 분할 매도 하셔도 포모를 덜으시고 어느 정도 현금 챙겨가시면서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게끔 컨디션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테슬라가 네, 전고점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해주게 되었고, 주봉상 보시더라도 407달러 정도에 좀 저항받지 않을까, 저항받고 지지받고 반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가볍게 407달러 와 돌파해주게 되면서 428달러, 430달러 역사적 신고가를 강력히 돌파해주게 되었고요. 그렇다라는 건 테슬라가 다음 주도의 흐름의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어느 정도 또 차익 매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그림일까? 차익 매물이 나오고 저항받고 이렇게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는 분위기를 한번 그려보고 있는데 항상 차분히 지켜보도록 할게요. 테슬라 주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수익률은요, 어떻게 보면 확실히 먹을 자격 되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월봉도 보시면 와, 월봉도 동일한 흐름이에요. 위에 매물이 없습니다. 네, 왼쪽을 바라봐. 네, 마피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있으시죠. 왼쪽을 바라봐. 넌 수익률이 생기고, 오른쪽을 바라봐. 아니죠. 왼쪽을 바라봐. 여기 왼쪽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랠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여기 역사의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위에 계속 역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월봉상 이렇게 큰 컨테이너 선박선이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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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향타가 쉽게 잃지 않고 엄청난 힘으로 쭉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가 정말 좋다. 그러나 항상 겸손히 차익 매물 가능성 열어두면서 차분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봉도 보시면 네, 와, 액면 분할하기 전 그 가격을 넘게 되었네요. 그러면은 1200 몇십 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번 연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24년도, 5년도 넘어가는 시점이 한 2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여기를 잘 지켜줘야만 내년에 25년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나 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나 이 윗부분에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더욱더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25년도 한 2주 정도 남았으니 차분히 시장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식구들 대량 거래 보시면 1배수가 많이 매도, 3배수가 또 많이 매도, 엔비디아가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러셀 공매도 추이 보시면 63.43, DI 공매도 60.30, 스파이 공매도 39.93, QQQ 공매도 56.71, SXS 공매도 23.61, 오, 현저하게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요. 엔비디아 공매도 54.20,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은 어느 정도 좀 매도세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매수세가 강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공매도 추이 보시면은 58.70으로 전일 대비 5% 상승해주게 되었지만 이러한 상승세가 있다라고 하면은 공매도 숏스퀴즈 가능성도 더욱더 높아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12월 11일 우리 언니는요 5만 1000주 정도 매도세가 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언니 입장에서도 운용사를 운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고객사들의 수익률의 조절과 포트폴리오 정리가 좀 계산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 비중 중에서 0.3% 정도 매도세가 있었던 것 같고요. 다 매도한 게 아니고요. 일부 분할 매도해서 남은 물량 64만 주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 노란색 특징적인 게 어떤 거죠? 거래량이 지금 1억 주 이상 나왔을 때입니다. 네, 우리가 항상 거래량을 체크하고 있는데요. 10분 거래량, 20분, 30분, 1시간 거래량 좀 귀찮아도 저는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아, 캐시우드가 좀 눈여겨볼만 하겠다. 아, 오늘은 아니겠구나 라는 부분을 항상 캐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는 거래량이 생각보다 있어서 우리 언니가 좀 매도하지 않았나 라고 느낌이 있었는데 좀 매도세가 있었던 것 같고요. 평균 매도 평단가가 280달러 부근에서 매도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와, 170달러대 사서 280달러대 부근 매도를 한 모습이니까 야, 역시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3월부터 12월까지 한 해 농사가 64만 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와, 1등이 테슬라, 2등이 팔란티어, 5등이 아이온큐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1등과 2등이 테슬라와 팔란티어다 라는 건 약간 트럼프 관련주로서 그리고 테슬라 관련주로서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FOMO 심리와 관심도가 더욱더 커져서 유동성 그리고 거품의 확률도 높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딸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Pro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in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